쌀쌀쌀 어깨 봤어. 말랑말랑 쫄깃쫄깃 반죽해. 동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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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굴리자. 콩 쏙쏙해 쏙쏙 넣었지. 내가 만든 송편 맛있어. 모양은 우글쭈글 미워도 뱃솔 꾹꾹 짜내면 콩 송편 깨 송편 뭐 마지막.
반대 방향으로. 안에다 놓으세요. 자, 나 들고 있잖아.
어머야, 어머나. 선생님들이 지켜보고 있는데 그렇게 하면은 창피하죠.
봐봐, 진성아. 이 떡이 서로 붙지 않게 깔아준다.
빨간 것도 있고 빨간 거 없는 것도 있고.
음. 밑으로 밑으로 밑으로.
우와, 땄다.
시연아, 밑으로 반대 방향으로.
두 개 나왔어.
그렇지.
나도 돌려서 나온다? 응. 나 돌렸어. 나도. 나 지금 돌리는 세개 돌려. 이렇게 이렇게.
시연아, 차근차근 천천히.
아!
이렇게 여기 송편에 넣어서 먹는데.
이거 뭐야?
아, 맞아 맞아. 이렇게 까는 거 맞아. 어, 어, 보여줘봐.
마언니.
선생님 보여줘봐.
마니아요.
어?
살짝.
저도요.
어우, 어우, 어우.
나도.
아프죠?
나도.
나도, 나도. 아파, 아파. 아니, 뭐가 나왔다.
도토리.
도토리? <laughs>
선생님. 밤이 나왔다. 손에 뭐.
우와, 몇 개 나왔어요?
야, 밤 몇 개 나왔어?
몇 개?
세 개.
두 개.
두 개.
우와, 두 개.
안 찔렸어.
밤.
저기
자, 가질 사람. 밤, 밤. 보자, 몇 개 나왔어?
한 개.
한 개.
선생님도 하나 까볼까, 얘들아?
자, 한 개.
선생님도 한번 까봐요.
저도요.
음, 자. 와, 몇 개 나왔나?
와.
세 개.
오, 세 개.
와, 선생님도 까야지.
우와. <laughs> 할머니다.
할머니야.
자, 한 개, 한 개씩만 줄 거야.
저도요.
한 개씩.
한 개씩만. 얘들아, 잘 가져놨다가 보여드려야 돼, 집에 가서.
한 개씩.
안 받은 사람 없어요?
다 받았나 보다. 어.
어디 보자, 하나 받았어?
다 받았어?
저희도 주세요.
<laughs>
저희도
바사 말랑말랑 쫄깃쫄깃 반죽해.
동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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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굴리다. 콩 쏙쏙해 쏙쏙 넣었지. 내가 만든 송편 맛있어. 모양은 우글쭈글 미워도.
어분 닫아줘. 이렇게 닫아줘.
어, 이제 콩을 콩을 안 보여야 돼, 얘들아.
밤에 누웠다 야, 콩에다 넣으세요.
얘들아, 콩 안 보이게 숨기주세요.
이렇게요? 이렇게 이렇게.
콩 넣으세요.
잘했어요, 잘했어요.
콩을 안 보여야 돼.
저 다 했어요.
콩 숨겨주세요.
어, 어, 콩 안 보이게 해.
어, 콩 숨겨주세요.
어, 어, 안 보였어? 어, 어, 아이고 잘했네.
이렇게요?
어, 이건 누구 건가?
이렇게. 다섯 개 넣고 이거요.
이름이 뭐야?
양이요.
양이야? 아이고 잘 이쁘.
저요.
어, 양. 어.
아, 미정아, 너 자리 가세요.
콩 넣었어? 안 넣었어? 그럼 붕어파?
어.
자기.
됐다.
희연이, 서윤. 어, 너도 하나 더 갖다 달라 그래.
어디 꾹꾹 눌렀어? 기치마린?
여기 하나 더 주세요.
저 다 만들었어요.
다 만들었어요?
이렇게 했어요.
너도 앉아.
이게 내 거야.
콩 넣었어? 서희야, 준이야?
콩.
어, 콩 넣어야지.
세아도 예쁘게 만들으세요.
콩.
만드는 사람은 두 개 만든 사람은 이제 이리 오세요. 이제 손 닦어. 물을 들어 손 닦어.
지마린.
두 개.
네, 들었습니다.
소리가 올 거지. 저도 먹을래요.
알았다고. 기다려봐.
예쁘게. 예쁘게.
넣어보자. 조금 조금 뒤로 가서. 조금 뒤로 가서.
날 보세요.
사랑이 수정이랑 가.
그렇지.
수정이 보게.
자, 어, 어 그거 만지면 안 돼, 안 돼, 안 돼. 그렇지.
자, 하나, 둘, 셋.
자, 그 다음 친구.
아니야, 사랑아, 사랑아.
아이고, 에이.
얘 준영이가 이겼어. 형, 준영이가 이겼어.
팽이치기.
양이.
받았으면 이리 와.
시, 기다려. 자기가 만든 거 찾아가기.
나도 먹고 싶어.
어, 한 개씩.
자, 가- 가진 친구는 뒤로, 뒤로.
어, 이쪽으로 오세요. 이쪽에.
쌀쌀쌀 어깨 봤어. 말랑말랑 쫄깃쫄깃 반죽해. 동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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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굴리자.